안녕 얘들아, 라카! 얘들 오늘은 좀 평소에 좀 많이 쓸 것 같은 그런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, 블루투스 스피커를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무선 충전기로도 이용할 수 있는 아주 괜찮은 아이템이야. 니드라는 제품인데, 자 그럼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. 자, 이렇게 구성품, 본체, 제품 사용 설명서, 그리고 어댑터. 일단 전원을 한번 연결해 볼까? 전원 on! 오, 뭐야? 오, 대박. 지금 이 제품은 이 손잡이 부분 어디든 터치를 하게 되면 총 세 가지 단계로 무드등이 들어오게 돼 있어. 자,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. 와, 진짜 은은하지? 어, 무드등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밤에 사용하면 엄청 좋을 것 같아. 어, 진짜 이쁘다 이거. 전체적인 화이트 톤에 이렇게 우드가 배치돼 있어서 엄청 은은하게, 그리고 야간에 어, 잠들기 전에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본체 이렇게 중앙에는 이 제품의 이름이 적혀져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중앙에 무선 충전을 할 수 있는 포트가 설치되어 있어. 이렇게 휴대폰을 올려두게 되면 충전이 진행이 돼. 자, 이제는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해서 스피커를 한번 실행해 볼게. 자, 이렇게 처음에 제품을 받았을 때는 자, 이렇게 전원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누르면 블루투스에서 페어링 모드가 진행되는데, 멜론을 한번 실행해 볼까?
자꾸만 너도 웃으면서 말하고 그래.
오, 대박이다.
내가 좀 바보처럼
자, 보면 버튼이 총 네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 버튼은 전원 버튼, 두 번째 버튼은 재생 버튼, 그리고 중지 버튼, 그 다음 버튼은 볼륨을 조절하는 버튼.
날 웃게 만들어
본체의 볼륨을 최대로 조정한 다음에 휴대폰으로 조정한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.
모른 척할래. 날 웃게 만들어. 왜 그렇게 가만 두지 못하고 간지럽혀.
잘한다.
와, 이거 소리 진짜 좋다. 소리 생각보다 진짜 크지? 그지? 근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, 무선 충전을 지원하고 그리고 어, 보조 배터리 형식으로 돼 있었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드네. 자, 이렇게 니드 제품의 블루투스 무선 스피커와 그리고 무선 충전기 제품을 살펴보았는데, 좀 더 괜찮은 제품이 있으면 들고 와서 리뷰를 하도록 할게. 그럼 다음 리뷰 때까지 안녕!
락바.
락바.
Oh, I in the morning 어젯밤에 보낸 내 메시지에 답장이 왔어. Oh, I in the morning 기분이 좋은 걸 오늘 하루는 뭔가 될 것 같아.